엔터 영화 홍밝음 기자 승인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삼일 십팔 시 이십팔 분 댓글, 홍밝음 기자, 이월 십삼일 오후 서울 용산구 한강대로에 위치한 CGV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영화 사바하의 언론시사회가 진행됐다. 이날 언론시사회에는 이정재 박정민 이재인, 진선규 등이 참석해 기자간담회를 가졌다. 한편 사바하는 신흥 종교 비리를 찾아내는 박목사, 이정재 분, 가 사슴동산이라는 종교 단체를 조사하며 펼쳐지는 이야기를 그린 미스터리 스릴러 영화로 이월 이십일 개봉할 예정이다. 사바하로 삼행시 지어봐도 될까요? 사바하, 에이치디 포토, 이재인, 사바하 따봉, 사바하, 에이치디 포토, 이재인, 앳된 여중생, 사바하, 에이치디 포토, 이재인, 첫 영화 제작보고회에 긴장한 눈빛, 사바하, 에이치디 포토, 이재인, 말도 잘하네, 사바하, 에이치디 포토, 이재인, 마이크 꼭 잡고서, 사바하, 현장, 사바하 진선규, 천만 배우 기운 전달, 잘 될 것 같은 느낌이다, 정세운, 뮤지컬 그리스 포스터 공개, 데니 이찰떡.